안녕하세요. 신 HSK 한권으로 끝내기 3급 듣기 영역을 맡은 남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1차시 성조 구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차시는요, 꼭 예습이 필요한 차시입니다. 그래서 mp3 파일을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듣고 수업 같이 시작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예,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같이 달려보아요. 예. 1번 키가 작다, 矮 삼성이죠. 사랑하다, 爱 사성입니다. 네, 우리 성조가 틀려졌는데 아예 의미가 확 바뀌네요. 네, 중국어는요, 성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혀 다른 글자와 전혀 다른 뜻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발음일지라도 우리 주의 깊게 성조를 지키셔서 읽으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풀어오셨기 때문에 선생님이 중요한 포인트를 꼭꼭 집어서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나는요, 한 여자아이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읽죠? 爱 사성으로 읽으셔야 되겠죠? 他又矮又瘦很可爱. 뭐뭐하고도 뭐뭐하다. 又 땡땡 又 땡땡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又矮又瘦 되셨나요? 又 땡땡 又 땡땡 총명하고 예쁘다. 又聪明又漂亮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矮랑 爱랑 구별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예문에 나온 이런 중요 구문들도 같이 체크하시면 좀 더 빠르게 우리 실력이 향상될 거예요. 예, 우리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희다, 白, 하얗다, 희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숫자 100은 어떻게 읽습니까? 百, 삼성으로 읽어주셔야 되겠죠. 네, 그러면요, 우리 같이 한번 빈칸을 채워볼까요? 那件白的. 여기 선생님 白的 뒤에 뭐가 생략된 느낌인데요. 예, 衣服가 생략될 수 있고요. 185块钱. 저 하얀 것에 옷이 생략된 거겠죠? 왜? 뭐 때문에 하셨어요? 예, 우리 件 때문에 알았습니다. 예, 그 저 하얀 옷은 185원입니다. 예, 숫자 100 읽을 때 어떻게 하죠? 100 되셨나요? 예, 하얗다는요? 白 이성으로.
3번 물건을 싸다. 그럼 어떻게 하죠? 도레미파솔 包. 예, 배가 부르다 하면 饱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선생님 왜 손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네, 삼성을 우리 처음 3급 학생들은 읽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실 때는 손을 사용해서 饱 이러면 훨씬 더 쉽고요. 손을 사용해도 좀 힘들어요. 그러면 목을 같이 사용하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饱 이렇게 하면 좀 더 쉽습니다. 아니면 몸을 같이 해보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饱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겠죠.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 느낌 익혀두세요. 네, 그러면 우리 풀어볼까요? 吃饱了 배가 부르다. 服务员 종업원 剩下的打包吧 남은 거 싸주세요. 여기도 뭐가 생략될 수 있겠네요. 뭐가 생략될 수 있습니까? 剩下的菜 남은 음식 打包吧 예, 싸주세요. 뭐뭐 해라 이럴 때 吧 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물건을 싸다 包. 근데 打包랑 같이 외우면 더 좋겠죠. 네. 包 하나 외우는 것보다 打包라고 외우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배가 부르다도 饱 하나만 외워줘도 되지만 吃饱了라고 외워주면 더 좋겠네요. 네, 4번 보겠습니다. 휴대하다, 带, 착용하다, 戴. 예, 성조 발음 똑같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구별할까요? 문장 중에서 예, 해석을 통해서 의미 파악을 통해서 예, 우리 구별하시면 되겠죠. 우리 몸에 휴대하다, 带, 착용하다, 戴는요. 착용하다, 戴는 자주 쓰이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戴帽子, 모자를 쓰다. 戴手表, 예, 손목시계를 착용하다. 다음에 우리 휴대하다는요. 带护照, 여권을 휴대하다 혹은 带钱, 돈을 휴대하다, 가지고 오다, 가지고 있다 라고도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뒤에 오는 명사들과 같이 익혀주시면 좀 더 의미 파악이 쉬우리라 생각됩니다. 예, 같이 볼까요? 那个戴帽子的男人没带护照，不能坐飞机. 예, 저 모자를 쓴 남자는 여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뭐 할 수 없다? 비행기를 탈 수 없다. 모자를 쓰다, 착용하다 어떻게 하죠?
戴帽子. 네, 그 다음에요. 여권을 휴대하다. 그럼 어떻게 하죠? 带护照. 휴대하다, 带. 네, 돈을 가지고 있다. 그럼 어떻게 하죠? 带钱. 돈을 휴대했다. 가지고 왔다. 그 다음에요. 비행기를 타다 坐飞机. 동그라미, 동그라미 같이 묶어서 예, 우리 체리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외우기가 더 쉽겠죠. 그 다음에요. 등불 등을 뭐라고 하죠? 灯, 도레미파솔 灯, 기다리다, 等, 기다리다, 等. 예. 그러면 우리 빈칸 좀 채워볼까요? 네. 你, 당신은요, 等我, 나를 기다려라. 기다리다 뭐죠? 等, 삼성이고요. 그 다음에 난 불을 끄다, 불을 끄다 어떡하죠? 关灯. 예. 도레미파솔, 솔의 위치 꼭 지켜주세요. 我要关灯. 要 뭐뭐 하려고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뜻이 있죠. 나는 불을 꺼야만 해. 되셨나요? 6번 마시다, 喝. 뭘 마실까요? 喝茶,喝咖啡. 뭔가 음료수랑 같이 많이 오겠죠. 예, 마시는 것들과 많이 올 거고요. 강은 뭡니까? 河. 그 다음 뭐뭐와 뭐뭐 가라고 할 때 和, 我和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우리 같이 채워볼까요? 我和小王不喝咖啡，喝绿茶. 나와 샤오왕은 커피를 마시지 않고 커피를 마시다 喝咖啡. 그 다음에 녹차를 마셔요. 喝绿茶 같이 묶어주시면 되겠네요. 누구누구와 할 때 和 이성으로 한다는 거. 다음 마시다 喝 일성으로 한다는 거. 네. 반납하다 还 이성이죠. 성조 잘 보세요. 예, 바꾸다 换 사성이죠. 네. 그래서 우리 책을 반납하다 이런 말 많이 쓰는데요. 어떻게 하죠? 还书. 돈을 바꾸다, 환전하다 그럴 때는 어떻게 쓰죠? 换钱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네, 우리 책을 반납하다 많이 쓰죠. 어떻게 하죠? 还书. 근데 어디 가서 반납 많이 해요? 去图书馆还书라고 많이 하죠. 우리 去 뒤에는 뭐가 많이 나온다? 장소. 그 다음에요, 행동이나 행위가 많이 나옵니다. 네, 그럼 서점에 가서 책을 사다 그럼 어떻게 하죠? 去书店买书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나는 도서관에 책 반납하러 갈 거야. 예. 우리 今天 시간 명사는 어디 쓸 수 있다? 주어 앞에 써서 강조할 수 있다. 되셨나요? 네. 그 다음에요. 우리 뒤로 넘어가 볼게요. 네. 돌아가다, 돌아오다, 回来,回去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다, 回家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다음 뭐뭐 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떡하죠? 会. 나 중국어 말할 줄 알아? 그럼 어떡합니까? 我会说汉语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우리 이 예문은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他下了课就回家了. 그는 수업을 마치고 바로 집으로 돌아갔다. 집으로 돌아가다 그럴 때 어떻게 쓰죠? 回 이성이죠. 네, 이렇게 같이 외워주세요. 回家 집으로 돌아가다. 예. 그 다음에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 동사 원 뒤에 了를 쓰고요. 그 뒤에다 뭘 쓸 수 있다? 就. 뭐뭐 하자마자 바로 곧. 그래서 他下了课 수업이 끝나자마자 就回家了 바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예, 우리 분홍색 부분도 잘 체크해서 예, 우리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가르치다가 있는데요. 가르치다가 뭐죠? 教, 예, 가르치다. 그래서 우리 강의하다 그러면 教书라는 표현도 써요. 예. 다음 부르다, 외치다. 예, 뭐뭐라고 부르다, 뭐뭐라고 외치다, 혹은 사역동사로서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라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뭐라고 읽죠? 叫. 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같이 볼게요. 그는요, 是 뭐뭐입니다. 나의 대학 동창입니다. 是教数学的. 이건 뭐죠? 동사, 예, 그 다음에요. 명사, 的는 뭐를 나타낼 수도 있다. 직업을 나타낼 수도 있다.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 인자가 생략된 거겠죠? 예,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수학 선생님이죠. 예, 그는 나의 대학 동창인데 수학을 가르칩니다. 예, 가르치는 선생이에요. 이런 뜻입니다. 되셨습니까? 예. 그 다음에요. 10번 사다가 뭡니까? 예, 买.
팔다는 뭐죠? 卖. 네. 그래서 우리 뒤를 보면 你们这儿的衣服太贵了. 여기 옷은 너무 비쌉니다. 我根本买不起. 예, 무슨 뜻이죠? 여기 옷은 너무 비싸서 나는 근본적으로 살 수가 없어요. 사다 삼성 买 팔다는 뭐죠? 卖. 다음에요. 어느 것 어느 할 때 哪 삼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것저것 하면 어떻게 하죠? 那. 예. 근데 성조가 헷갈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글자를 보고 입구자가 있잖아요. 뭔가 물어보는 느낌이죠? 예, 그래서 哪 삼성으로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 하면 어떻게 하죠? 那. 예, 우리 사성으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你觉得 네가 생각하기에
哪一家好吃？
네, 어느 집이 맛있니? 我觉得 내가 생각하기에 邮局附近的那家最好吃. 내가 생각하기에는 우체국 근처에 그 집이 최고 맛있어 이거죠. 예. 그래서 哪 어느라는 삼성. 예. 그 다음에 那 그것이라는 사성. 네. 그 다음에 달다 甜 쓰다 기바다 甜 성조랑 발음이 똑같습니다. 예. 小孩子比较喜欢甜的. 어린아이는 단 것을 비교적 좋아합니다. 단 것이라고 얘기할 때 뭐 쓰죠? 甜. 되시나요? 다음 생각하다 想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려고 한다 이럴 때 어떻게 하죠? 想. 예, 그 다음에요. 서로 같다 그럴 때 어떻게 하죠? 像. 네. 그럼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너는 생긴 게 很像我妈妈. 우리 엄마를 무척 닮았어. 예, 우리 닮다, 비슷하다 그럴 때 뭘 쓰죠? 像. 사성을 썼고요. 나는요, 한번 너를 보자마자, 이렇게 딱 보자마자 어떻게 했다? 예, 엄마가 생각났어. 생각나다, 想起来. 엄마가 생각났다. 想起我妈妈来了. 되셨나요? 예, 그래서 우리 생각하다, 뭔가 생각하다 그럴 때 뭘 쓴다? 想. 마치 뭐뭐와 같다 그럴 때 어떻게 하죠? 像. 사성으로 읽으시면 되겠네요.
네. 지금 뭐뭐 하고 있다라는 부사의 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존재하다, 我在北京이라는 우리 동사용법도 있고요. 我在图书馆学习라는 개사용법도 있습니다. 세 개 다 자주 쓰이는 용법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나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그럼 어떡하죠? 我在学习呢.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네. 그 다음에요. 다시 재차 그럴 때 어떻게 하죠? 再. 다시 얘기해. 그럼 어떡하죠? 再说吧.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对不起, 미안해. 我在看书. 이때 在는 무엇입니까? 부사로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나 책 보고 있는 중이었어. 没听清楚. 분명하게 듣지 못했어. 请你再说一遍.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다시 再. 그쵸? 예. 一遍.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해달라. 처음부터 끝까지를 나타내는 동명사 遍. 그 다음에 好不好? 좋아, 싫어? 그렇게 해줄래? 안 해줄래? 이거죠? 그쵸? 네. 15번 마지막 단어네요. 네. 우리 앉다, 타다, 교통수단이나 가축 등을 타다 그럴 때 어떻게 하죠? 坐. 예. 다음 어떤 일을 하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做. 성조랑 발음 똑같은데 글자가 틀리죠? 예, 뜻도 틀리고요. 네, 우리 같이 볼까요? 你先做好作业, 숙제를 하다, 做作业. 그 다음에요. 然后再看电视吧. 그러한 연후에 텔레비전을 보거라. 先什么什么，然后再什么什么. 너 먼저 숙제를 다 하고 그런 다음에 텔레비전을 보거라 라는 뜻이죠. 예, 做作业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 먼저 뭐뭐하고 그 다음에 뭐뭐 합니다. 先什么什么，然后再什么什么. 되셨나요? 예, 먼저 뭐뭐하고 그 다음에 뭐뭐 해라. 선생님, 그럼 坐는요? 坐飞机, 예, 요거는 비행기를 타다, 예, 기차를 타다 그럴 때 교통수단과도 자주 쓰이고요. 앉으세요. 그럼 어떻게 하죠? 请坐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네, 우리 15번까지 같이 보았고요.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기초 실력 체크 녹음을 듣고 빈칸을 채워 넣어 보세요. 예, 두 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 드시고요. 예, 우리 적어보세요. 그래서 밑줄 적는 게, 예, 밑줄에 있는 그 글자를 적는 게 쉬우시면 전체 문장을 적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두 번 들려드릴게요.
一，请坐，您要喝什么？
一，请坐，您要喝什么？
이렇게 쓰셨어야 되는데 잘 써주셨나요? 예. 请坐 앉으세요. 您要喝什么? 당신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나 커피 마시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我要喝咖啡. 아, 坐는 어떤 교통수단을 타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또 앉아라 할 때도 쓰는구나. 그래서 请坐 앉으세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요, 우리 같이 보았던 做 어떤 일을 하다, 숙제를 하다 그럼 어떻게 하죠? 做作业 라고 이렇게 구별해 주시면 좋겠네요. 예, 그 다음에요, 喝 마시다라는 뜻이 있고요. 강의라는 和의 뜻이 있고요. 또 하나 여기 뭐뭐와 라는 和도 생각해 주셔야 되겠죠. 네. 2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二，师傅，这张床怎么卖？二，师傅，这张床怎么卖？
네, 이렇게 쓰셨나요? 우리 팔다 그러면 하죠? 卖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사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买 라고 쓰셔야 되고요. 여긴 없지만 하나 더 써드릴게요. 예. 얘는 뭡니까? 두, 읽다라는 뜻입니다. 요거 세 개를 혼동해서 발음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예. 师傅，这张床怎么卖? 이거 어떻게 팔아요? 이거죠? 怎么卖? 뭐를? 이 침대를 어떻게 팝니까? 라고 예, 우리 물어보았네요. 되셨나요? 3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三，你填这张表就行了。三，你填这张表就行了。
你填这张表就行了。 당신은 이 표에 기입하시면 됩니다. 이거죠. 그쵸? 예. 우리 달다 甜도 있지만 기입하다 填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표에 기입하다 填이라는 우리 글자를 쓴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3번까지 같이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길었죠? 예, 우리 만약에 힘드시면요. 선생님이 중요하다라고 했던 거 위주로 좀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괜찮다 그러면 나머지 중요하다고 얘기하지 않았던 부분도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지 자기가 하고 싶으면 우리 실력이 팍팍 늘거든요. 기쁜 마음으로 우리 같이 수업해 보아요. 예, 같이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